안녕하세요. 진투레볼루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Let's go!
캐릭터 선물하기에는 정말 많은 걸 바라는 PD님이셨어요.
안녕하세요. 진투레볼루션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지금 히트2 관련돼 있는 크리에이터 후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게 과도한 현질 유도의 프로그램이다 라고 한 분이 지금 대다수예요.
좀 더 좋은 서비스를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중 하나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트리머 분들의 기여도 인정을 하고 그리고 분쟁에 있어서도 좀 공평한 방법, 양쪽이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고요.
예, 대다수고, 그리고 또 이게 크리에이터는 어떠한 이 컨텐츠를 우리 시청자, 구독자, 일반인에게 알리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런 고민 끝에 저희가 선보이는 시스템이 후원 시스템. 많이들 보시는 뭐 유튜브, 아프리카, 트위치 이런 후원과 좀 다른 부분은 히트2의 후원 시스템은 유저분들이 후원을 위해서 별도의 금액을 사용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런 사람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후원 시스템에 관련돼 있는 부분이 상당히 좀 매력적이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금을 하는 과정에서 응원하시는 스트리머를 지정하여 이 과금 금액의 일부
PVP 게임을 좀 좋아합니다. PVP 게임을 좋아하고 또 열심히 방송을 또 좋아하는 편이에요. 예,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특히나 아군에 대한 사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방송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PVP 게임 같은 경우는 적군과 아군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길드라는 체제가 있고, 리니지는 혈맹이죠. 예. 혈맹이라는 단체가 있고, 그 단체가 커지면 동맹체제로 또 변화가 되죠. 그럼 그 동맹체제가 또 커지게 되면 연합구조를 갖게 됩니다. 예, 연합구조를 또 갖게 되죠. 그 연합구조에서 이제 적과의 아군과의 연합 대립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거죠. 그래서 진투레볼루션이 그 일부에 서가지고, 예, 아군들에 대한 이 파워를 전달을 합니다. 지금은 히트2 같은 경우는 초반이잖아요. 초반인데 초반에서 나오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지금 대형 스트리머도 분명히 할 것이고요. 그럼 대형 스트리머에 관련돼 있는 부분, 네, 응원도 상당할 겁니다. 상당할 거고, 저같이 거의 일반적으로 좀 우스꽝 얘기를 하면 족밥 유튜버가 있죠. 족밥 유튜버라는 게 대형 유튜버에 비교가 안 될 정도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4,200명 정도인데, 물론 이제 PVP를 하면서 아군의 힘을 북돋아서 화이팅을 외치는 그런 방송을 해왔기 때문에 저를 응원하신 분들은 저를 이렇게 화이팅을 해주십니다. 예. 그리고 히트2도 PVP 게임이기 때문에 물론 아군과 적군이 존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가 소속되어 있는 길드의 모습을 컨텐츠를 할 거예요. 물론 뽑기라든지 과금 부분도 물론 나오겠죠. 나오는데 진투레볼루션이 생각하는 부분은 이 과금 부분을 떠나서요, <clears throat> 자기가 길드를 소속하고 있는 스트리머라고 하면은 어때요? 제가 방송을 어떤 혈맹, 어떤 길드, 예, 공성전이다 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파이팅을 하는 스트리머입니다. 그러면 그 길드, 그 동맹, 그 연합체계에 있었던 이 분들이 어때요? 보고, 예, 자부심이 생길 거 아닙니까? 자부심이. 예. 그 길드에 자부심이 생기게 돼 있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분에게 응원을 하는 거죠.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길드의 강인함을 표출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게임 열정이 강해요. 예. 현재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히트2는 이런 분들의 이 스트리머, 예, 즉 길드, 동맹, 연합체계를 대표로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시스템을 마련해 주겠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응원이지 않습니까? 응원, 응원, 응원인데 나도 너도 1,000원, 2,000원 후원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 도입을 함으로써 이 연합체계가 오래가고 강인해지고 이 강인함을 표출하고 이런 것 같아요. 예. 이런 부분들을 때문에 후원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제 과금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아니 게임이 재밌으면 안 그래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게 게임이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게임이 재밌으면 아니 너도 나도 현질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더불어 응원하고 있는 이 스트리머에게 자기 길드라든지 이런 분들에게 후원을 하란 얘기예요. 근데 지금 뭐 과금을 유도한다니, 뭐야 또 게임 홍보를 한다더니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저처럼 이 게임을 좋아하고 이 제가 소속돼 있는 게임, 만약 게임이 재밌고 게임을 즐긴다고 했을 때 열심히 방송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 영상이 어느 정도의 팩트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가 소속되어 있는 길드, 연합단체를 좀 더 발사를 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예. 두루두루 윙윙이라는 게 그거잖아요. 윙윙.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윙윙윙. 게임사도 좋고 나도 좋고 게임하시는 여러분들 좋고. 예? 그런 거 아니에요. 정말 솔직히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후원 시스템을 이렇게 설명을 해서 역효과가 나는 일이 좀 없으면 좋겠어요.
많이들 보시는
열심히 게임을 만드셨다 했지 않습니까? 정말 게임 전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게임 재미없으면 안 해! 안 하고 말지. 예, 그래서 아직 뚜껑을 열어보지 않고서는 뭐 이렇다 왈가불가한 얘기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저는 그래요. 예, 저는 그러고 제가 열심히 게임을 해서 제가 이 부분들을 PVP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PVP 게임에 대한 아군에 대한 방송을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스트리머들은 저 같은 스트리머가 있고, 예, 이거를 리뷰를 하는 스트리머가 있고 많이 봐요. 그리고 뭐 관련돼 있는 그 육성, 예, 육성에 관련돼 있는 캐릭 육성에 관련돼 있는 것도 있고, 예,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소속돼 있는 길드, 연합, 예, 그 파워를 자랑할 거예요. 저는 이런 취지로 봤을 때는 이 후원 시스템이 상당히, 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윙윙윙. 단순히 윙윙윙, 윙윙윙. 예. 크리에이터하고, 그러니까 즉 방송이라고 그 유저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유저는 자신이 플레이를 하거나, 예? 자신이 플레이를 하거나 자신이 방송으로 나오는 걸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그리고 더 크게 보면 자신의 소속돼 있는 길드, 자신의 소속돼 있는 연합이 방송에서 승승장구를 하고 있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더 응원을 하게 되고 더 보게 됩니다. 예, 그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고요. 이 문화라고 하는 게 게임 문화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게임은 이제는 정말 감성 스펙타클합니다. 이 캐릭터 하나에 열정을 쏟아내요. 예, 정말로. 왜 우리, 예? 게임 하나 지금 열정적으로 돌리기 위해서 밖에서 일하고 있는데 컴퓨터로 녹스 프로그램 매크로 돌려놓잖아요. 안 해봤어요? 전 해봤어요. 예? 자신이 한 달 동안에 돈을 벌어요. 돈을 벌어서 이 정도는 과금을 하면서 캐릭터를 키워야겠다. 합니까? 하잖아요. 재밌으면 해요. 그리고 어때요? 이 지금 게임이 그런 식으로 재밌어지고 상용화 되다 보니까 모르는 사람들하고 단톡방을 만들어서, 예, 소통을 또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또 친분관계, 동호회 같은 그런 분위기도 형성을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좀 손들을 좀 한다고 하면은 이건 게임 문화 생활에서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히트2 게임이 정말로 재미나고 이렇게 나왔으면은 재미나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예, 현질할 거예요.
현질할 거고 정말 아군의 편에서 열심히 할 거예요. 예. 근데 재미가 없다. 안 할 거야. 저는 지금 PVP 게임을 기다리고 있어요. 예. 제가 워낙에 그런 걸 좋아해요. 좋아하고 파이팅이 넘칩니다. 예. 그래서 제 방송 보시는 분들과 제 방송을 아직 안 보셨던 분들은 제 방송을 보시면은 업로드라 올리는 거 보면 티가 나요. 티가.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결론을 내자면 이 크리에이터는 자신이 이 크리에이터가 자신의 길드 마크를 달고 이 게임을 하면서 예, 같이 동료애를 느끼며 소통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후원 시스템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재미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진투레볼루션은 루카스 3입니다. 예. 같이 함께 하실 분 루카스 3에서 진투레볼루션과 함께 하겠습니다. 8월 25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발 게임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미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두 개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